안녕하세요. 목포 제주수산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인데 장흥낙지가 좀 나와 있네요. 음, 다리도 길고 엄청 다리도 길고 이 탕탕이 오들 보들보들하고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일 금요일이니까 한번 집에 가족들 모여서 탕탕해서 육회탕 소고기랑 같이 육회탕탕이도 좋고 낙지만 탕탕해서 드시고 고추하고 마늘 좀 다져서 뿌려 송송송 뿌리고 깨소금 참기름 쳐갖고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연하니까 살짝 샤브샤브해도 맛있고요. 연포탕 끓이셔도 맛있고 음, 한번 오늘 드셔보세요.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연산 참소라입니다. 일 킬로그램에 여섯 개에서 열한 마리, 열한 개 정도 올라가고요. 집에서 삶아 드시면 아주 아주 맛있습니다. 사이즈가 아주 크기 때문에 하나 삶으시면은 한 조각 내셔가지고 드시고요. 저희가 얼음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참소라는 삶으시면 등에 검은 줄기가 있는데 이거는 복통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요. 꼭 떼어 드시기 바랍니다. 참소라 소면이랑 해가지고 무침 해 드시면은 아주 아주 맛있고요. 라면에 넣어 드셔도 이제 간식으로도 아주 맛있습니다. 주문 주시, 필요하신 분 주문 주세요. 왕대낙지입니다. 아주 아주 두, 긴 다리를 가지고 있고 이제 왕대낙지다 보니까 다리도 아주 두껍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거와 다르게 아주 야들야들하니 맛있고요. 이게 살짝만 데쳐서 막 드시면은 부드러우시고 샤브샤브로는 아주 딱 좋은 낙지입니다. 드시고 남은 거는 손질하셨다가 냉동 보관하셔가지고 드시고 싶을 때, 기력을 회복하고 싶을 때 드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저희가 이제 세 마리부터 보내드리는데 좋은 가격에 이제 좋은 낙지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어, 어르신들에게 선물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으시고요. 이거 가리비입니다. 홍가리비이고요. 주말에 가족분들과 여행을 가시거나 캠핑을 가실 때 오 킬로그램씩 이제 가져가시면 딱 좋은 양이십니다. 아주 싱싱하니 살아있고요. 얘네들이 이제 수조에 있을 때는 입을 뻐끔뻐끔 벌리고 있다가 물 밑으로 나오면은 입을 꽉 다문다는 게 싱싱하다는 증거입니다. 삶으셔가지고 초장 찍어 드시면 맛있습니다. 양식 완도 전복입니다. 일 킬로그램에 아홉 개에서 열 개 정도 올라가시고요. 이 사이즈가 딱 횟감 치시기에도 아니면 삶아 드시기에도 괜찮은 사이즈입니다. 필요하신 분 연락 한번 주세요. 쭈꾸미 철인데 지금 쭈꾸미가 많이 나오지 않아서 가격대가 댕댕합니다. 어, 쭈꾸미를 계속 팔고 있지만 그래도 드시는 분들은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알이 많이 들어있어요.
쭈꾸미 머리에 쌀알이 가득하다고 해서 좋아들 하세요. 혹시라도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